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대회 홍보기획 겸 진행 겸 영상 제작 겸 상품 지원 겸 중계를 맡은 힐링 레인입니다. 곧 일 주년을 앞두고 있는 진삼국무쌍 언리쉬드인데요. 무언가 새로운 것들이 추가되기 전에 기존 컨텐츠를 다같이 마무리해본다는 느낌으로 유비가 익주로 들어가 드디어 삼국을 이루는 중요한 부분인 성도전 타임어택 대회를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힐링레인배 진삼국무쌍 언리쉬드 구 다시 십 타임어택 대회 지금 시작합니다. 네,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도전자 큰사람님. 어, 특이하게 지금 조조, 사마의, 관우 지금 스킬 덱하고 영양deck을 조합을 해서 왔어요. 네, 그래도 주력 캐릭터는 이제 조조인지 조조로 먼저 이렇게 무쌍 게이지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적병사를 처치하지 않아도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시간만 지나면 알아서 클리어가 되기 때문에 네, 모든 선수들이 여기서는 이렇게 무쌍 게이지를 모으죠. 자, 거점병장 오만 얼음화살, 네, 휜프로 마무리. 네, 그리고 스킬을 다 뺐으니까 여기서 이제 다음 캐릭터로 바꿀 텐데 관우로 바꾸는군요. 자, 파공참, 여름진호, 용권자눈, 네, 관우로 그냥 모든 스킬을 다 쏟아부어서 화전차를 격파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사마의가 나와서 사마의가 공격 퍼센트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적들이 한 번 몰리면 이걸 한 번에 처리하기 굉장히 좋죠. 그리고 저 공격 버프를 안 먹었었는데 여기서 조조가 챙겨서 다음 네임드에게 뛰어갑니다. 자, 죽음과 맹달, 얼음화살. 아, 이렇게 얼음화살 한 방에 그냥 처리가 되는군요. 자, 그리고 비씨가 나오는데 어, 조조 스킬이 두 개가 남았으니까 마저 쏘고 바꾸지 않을까 싶었는데 바로 사마의로 바꾸는군요. 자, 잔해산하. 저 방어력 디버프가 전차에게는 먹히지 않으니 그냥 여기서 이제 삼 번 스킬을 사용을 하고 여기서 이제 사 번 쓰겠죠. 야, 그리고 역시 스킬 덱 중에 가장 공격력이 높은 사마의답게 안전독패 사 번 스킬 한 방에 지금 전차하고 네임드가 처리가 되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염정차하고 한빙전차. 네, 조조로 각성나무를 쓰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일 분 사십오 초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도전자 동행길 길드의 애플루 선수입니다. 자, 조조 주유 서서, 네, 스킬 덱 조합이죠. 그런데 조조하고 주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장수인데 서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주류 픽이라고 보기는 약간 어렵거든요. 사냥이 그렇게 좋다는 평가를 거의 뭐 받지 못해서 말이죠. 자, 어쨌거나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자, 일단 조조로 먼저 이렇게 네, 무쌍 게이지를 채웁니다. 그리고 서서로 바꿨어요. 자, 지금 적장수가 물 속성이니까 서서 같은 나무 장수로 때리면 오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속성에 맞춘 플레이 같은데, 자, 전차에게 이제 격양, 선추, 네, 그리고 신참. 일단 서서 같은 경우에는 뭐 사마이보다는 약간 낮지만 그래도 일단 퍼센트 자체가 꽤 높은 장수에 속하기 때문에 네, 전차를 스킬 세 개만으로 클리어를 하고, 자, 그리고 조조, 조조, 네, 조조로 스킬을 다 쏟아부어서 다섯 장수들을 처리를 합니다. 아, 그리고 조조로 그냥 공격력 버프를 먹는군요. 일단 스킬 덱의 특징이 스킬 쿨 타임이 짧기 때문에 이렇게 몇 번 장면이 휙휙 지나가고 나면 그새 이렇게 스킬 쿨 타임이 또 돌아와 있죠. 자, 그래서 조조로 마무리를 하고 이대로 가나요? 이대로 가나요? 오, 이대로 그냥 가는군요. 자, 얼음 화살. 그리고 독단. 자, 그래도 지금은 바꾸겠죠. 네, 스킬이 없으니. 자, 그래도 있는 스킬은 마저 쓰고 서서로 교대. 열분. 자, 격양. 아, 그리고 비위는 열분 스킬에 들어가 있는 도트 데미지로 처리가 되는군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전차가 있는 곳까지 와서 조조가 이제 또 게이지가 다 모였으니 여기서 이제 네, 아, 얼음 화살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각성난무를 사용을 하는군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 분 사십육 초 마무리. 자, 이번 도전자는 바이캄프 선수입니다. 조조 관우 사마이. 네, 일단 조조 같은 경우에는 주로 스킬형 캐릭터에게 버프를 주기 위해서 육성이 된다면 관우와 사마이는 그냥 사냥 자체를 잘해서 네, 주로 육성이 되는 그런 캐릭터죠. 자, 어쨌거나 이번에도 주력은 조조인지 조조로 초반에 이렇게 무쌍 게이지를 모아주는 모습이고요. 자, 거점 병장 등장. 네, 얼음 화살. 횡포. 아, 조조 같은 경우에는 저 스킬이 저 그림자 분신이 주로 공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너무 구석탱이에서 적을 공격할 경우에 스킬이 빗나갈 수가 있죠. 자, 어쨌거나 이제 관우로 바꿔서 공격력 버프를 먹고 파공참.
네, 천멸화 열풍경까지 사용을 해서 전차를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조조로 바꿔서 어, 구석으로 가는군요. 저도 예전에 여기를 클리어를 할 때 이렇게 구석으로 많이 가서 네, 플레이를 했었어요. 어쨌거나 저기 쉽게 모여주니까요. 자, 그리고 조조로 마무리를 친 다음에 아, 여기서 조조로 또 공격력 버프를 먹는군요. 스킬 두 개 가지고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계산인가요? 네, 오만으로 먼저 방어력을 디버프를 걸고 독단 마무리. 자, 그리고 스킬형답게 벌써 지금 다음 스킬이 쿨 타임이 돌아와서 어, 비실을 횡포, 얼음 화살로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통 이렇게 구석에 가는 이유는 저 이제 연노가 계속해서 공격을 해오기 때문에 한 번 lock on이 된 다음에 다음 공격이 들어올 때까지 약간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쨌거나 이번 같은 경우에는 장비 방어력을 높여서 네, 그냥 방어를 그냥 버티면서 네, 적을 구석으로 몰고 이렇게 처리를 하는군요. 어차피 진삼국무쌍 언리쉬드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쓸 때 슈퍼 아머가 걸리기 때문에 네, 방어력만 높으면 저런 식으로 그냥 뭐 배째 플레이가 가능하긴 하죠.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스에게 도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각성난무. 자, 이렇게 각성난무로 마무리를 해서 이 분 오 초로 클리어가 되었습니다.
무릎 꿇어라.
자, 이번 참여자는 왕원이 빠돌이로 알려진 민주당 길드의 혈려옥주 선수입니다. 자, 여기서도 그래서 왕원이도 이렇게 참여를 했는데, 네, 역시 이거 원작에서도 무쌍 게이지를 잘 모으던 장수답게 언리시드에서도 무쌍 게이지가 아주 그냥 뭐 팍팍 모이고 있어요. 남들 뭐 한 칸 모일 때 벌써 지금 세 칸 다 돼가죠. 자, 그리고 등장한 거점 병장은 철랑열지파로 마무리. 네, 그리고 이제 전차가 등장을 했는데 저 지금 손상향이 민첩덱에게 공격력 버프를 주고, 그리고 왕원의 자추도 공격력이 굉장히 강한 장수인 만큼 철랑산화 한 방에 전차가 그대로 파괴가 됩니다. 장난이 아니네요.
나한테 당하고 싶어?
자, 그리고 여기서 그냥 무쌍난무를 질러서 네, 처리를 하는군요. 일단 언리시드 같은 경우에는 세 칸이 다 모여버리면 무조건 각성난무가 나가지 무쌍난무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네, 중간중간에 저렇게 그냥 한 칸씩 써버리고 있는 모습이죠. 어차피 뭐 왕원이 뭐 나는 그냥 뭐 무쌍 게이지 잘 모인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무쌍난무를 지르겠다.
나한테 당하고 싶어?
아, 이렇게 또 클리어를 해나가는군요. 사실 저 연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타임 어택에는 그다지 좋은 방식은 아니긴 한데, 만약에 이거 이후에 더 이제 고난이도의 스테이지가 나올 경우에는 안전빵 클리어용으로는 제격이죠.
자, 어쨌거나 계속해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철랑탄화 한 방에 끝이 나나요? 아, 철랑열지파. 철랑열지파로 <laughs> 세 번째 스킬로 이렇게 한 방에 마무리가 나옵니다. 아, 왕원이 공격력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스전까지 왔는데, 네, 여기서 이제 뭐 더 볼 게 없겠죠.
다해야지.
스킬로도 한 방에 마무리가 팍팍 나왔는데 각성나무로 한 방에 안 나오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네, 마무리가 됩니다.
정말?
일 분 사십사 초 마무리. 자, 이번 참여자는 삼국쟁패 길드의 다크말랑님입니다. 자, 조조주유 제갈량 스킬 덱의 완성이라 불리는 조합이죠. 자, 그리고 일단 초반 부분은 남들 다 조조로 했는데 어, 주유로. 일단 주유 같은 경우에는 진삼국무쌍 언리쉬드에서 가장 평타가 넓은 캐릭터라서 네, 이렇게 적들 사이에 들어가서 열심히 때려주면 저렇게 무쌍 게이지가 잘 모이죠. 벌써 두 칸 반이나 모였어요. 그리고 여기선 제갈량으로 바꿔서 제갈량이 나무 속성이니까 저 거점 병장이 물 속성이었거든요. 나무 속성으로 물 속성을 때리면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가 더 들어가니까 그걸 이용을 해서 거점 병장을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주유로 바꿔서 전차를 처리를 하고 조조로 공격력 버프를 받은 다음에 구석에서 적을 몰아서 어둠 화살 한 방에 다 처리를 하는군요. 자, 그리고 그대로 지금 조조 스킬이 세 개나 남았으니까 아마 그대로 달려가서 다 처리를 하겠죠. 자, 횡포, 독단, 네, 다 써주고 그 다음에 주유로 다시 바꿨습니다. 스킬 덱답게 벌써 지금 스킬 쿨 타임이 다 들어와 있고 열풍격 마무리. 자, 그리고 여기서는 아, 제갈량으로 바꿨어요. 지금 저 두 장수하고 전차가 물 속성이니까 또 이렇게 나무 속성으로 바꾼 다음에 지금 제갈량 가지고 삼 번 스킬까지 써서 일부러 본인에게 버프까지 건 다음에 무쌍나무로 마무리를 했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주유로 바꿔서 바로 각성나무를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각성나무 마무리로 일 분 이십육 초로 마무리가 됩니다. 어, 아주 깔끔하게 지금 진행을 해버리시는군요. 네, 이번 도전자는 부산 길드의 곰도사 선수입니다. 자, 관음병 하후돈 관우의 조합인데요. 영양덱이죠. 일단 관음병 같은 경우에는 사냥에 그렇게 네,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는 장수이기 때문에 아마 그냥 버프용으로 들고 나온 것 같습니다. 관음병도 일단 다른 영양 캐릭터에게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버프가 있기 때문에 네, 나쁘지는 않죠. 자, 그리고 거점 병장 등장, 물속성이니까 그냥 관우로 잡겠죠? 네, 이 번 스킬로 이렇게 잡아내네요. 용권 잔운. 그럼 남아있는 삼 번, 사 번 스킬을 그냥 저 화, 화전차에게 때려박나요? 자, 공격력 버프 먹고 파공찹! 네, 전체가 스킬 하나에 이렇게 격파가 되는군요. 자, 그리고 여기 다섯 장수들, 자, 중간에서 모아서 청룡살.
네, 이렇게 구석으로 날려주고 하필 저 두 명이 지금 역속성이라서 네, 데미지가 제대로 안 들어가서 살아남았어요. 약간 여기서 이제 시간 로스가 생기는군요. 자, 그리고 이렇게 그냥 위로 달려가는데 여기서 관으로 그대로 플레이를 하나요? 자, 하우돈으로 바꿨습니다. 하우돈으로 바꿔서 혈아! 자, 공격력 버프까지 받았으니까 아주 그냥 뭐 강력하게 데미지 딜링이 들어가죠. 자, 그리고 빛이 참화로 잡나요? 아, 열화를 먼저 쓰고 공화로 찍어서 마무리. 자, 일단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애들은 또 이제 물속성이니까 관으로 바꿔서 용권 잔우를 먼저 쓰고 파공찬. 하지만 용권 잔우 때문에 비가 살짝 저 멀리 날아가서 네, 조금 아쉽게 됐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스에게 도착을 했는데 네, 스킬 하나 정도는 넣고 그 다음에 각성나무를 쓰겠죠. 자, 여렴진호, 그 다음에 각성나무. 네, 이렇게 해서 일 분 사십이 초로 클리어가 됩니다. 네, 이번 참여자는 삼국쟁패 길드의 오버히터 선수입니다. 요즘 가장 핫하게 뜨고 있는 조합인 여관장을 들고 나왔죠. 자, 일단 장비로 먼저 이렇게 평타로 무쌍 게이지를 모으고 있는데 어, 지금 궁수에게 한 대 맞았는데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어, 분명히 장비 상태가 나쁘지 않을 텐데 지금 적에게 맞았을 때 저 정도 데미지가 들어온다는 거는 네, 나올 수 있는 결론이 딱 하나밖에 없는데 진짜 완전 극공 세팅을 해서 온 거죠. 진짜 뭐 방어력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무조건 전부 all 극공. 자, 그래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자, 공격력 버프 먹고 나찰 파단 후. 야, 사자후 한 방에 지금 전차가 파괴가 됐어요. 자, 그리고 몰려드는 적장수들은 야차 분해중 사 번 스킬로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그리고 영양덱은 아무래도 스킬 쿨 타임이 길다 보니 네, 일단 스킬을 다 썼으면 바꿔야겠죠. 자, 그리고 일단 옆으로 바꾸고, 자, 옆으로 천패격을 먼저 쓴 다음에 천패 지진탄 날리는군요. 아무래도 맹다리 여포에게는 역속성이니까 안전빵을 위해서 스킬 두 개를 사용한 것 같고요. 여기선 천패 난무로 마무리. 자, 그리고 여기 다음 네임드는 이렇게 또 장비로 바꿨는데 야, 여기서도 나찰파단 후 삼 번 스킬 한 방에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그리고 십 초 안에 가면 저거 잘하면 공격력 버프도 남아있을 것 같거든요. 자, 공격력 버프 뭐 남아있지 않더라도 지금 장비 공격력이 워낙에 강해서, 자, 여기서 파상금강단, 그 다음에 각성난무. 어, 각성난무 이 타째 이렇게 클리어가 돼버립니다. 야, 장비 강력한데요. 네, 이렇게 해서 일 분 이십육 초로 마무리를 합니다.
네, 이번 참여자는 부산길드의 트윈스 대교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가장 핫하게 뜨고 있는 조합인 여관장. 아, 근데 관우가 물속성이에요. 일부러 저렇게 키운 거겠죠. 일부러 속성을 하나씩 맞추려고. 자, 일단 장비로 먼저 이렇게 네, 평타로 무상 게이지를 모으고 있고요. 자, 이제 다음 거점 병장이 나오죠. 그냥 장비로 치겠죠. 속성이 이쪽에 더 유리하니까. 자, 파산 금강단 그리고 화전차가 나오는데, 자, 일단 뭐 장비로 공격력 버프 먹고 나찰 파단 후 한 방에도 이렇게 네, 전차가 무너집니다. 자, 그리고 왼쪽 아래 구석으로 와서 야차 분해 중 네, 사 번 스킬 한 방에 이렇게 날려버리는군요. 자, 여기서 그대로 장비로 가나요? 장비로 가나요? 자, 다음 네임드가 지금 등장을 했고요. 자, 공격력, 아, 관우로 바꿔서 용건자는 네, 스킬 한 방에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계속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미리 파공장을 미리 질러놨어요. 자, 그리고 저기 오자마자 이 타째에 맞고 이렇게 사망. 자, 그리고 다시 장비로 바꿔서 이제 전차하고 비기가 나오겠죠? 여기서도 나찰 파단후 한 방. 야, 깔끔하게 지금 처리가 되는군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전차가 나왔는데, 전차는 뭐 스킬로도 지금 한 방에 팍팍 터지는데, 네, 각성나무가 <laughs> 데미지가 안 들어가겠습니까? 이렇게 파산금강단 한 대 치고 어, 각성나무 이 타째 마무리. 네, 이렇게 해서 일 분 이십이 초로 마무리를 합니다.